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화천기공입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이 종목 이제는 진짜 대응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지금 대응 안 하고 있다가는 정말 큰일 납니다. 제가 뭐 일전에도 영상 준비하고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었는데 이슈가 나오긴 했죠. 뭐 엔비디아 관련 내용이 나오긴 했어요. 그죠? 완벽히 우리가 좀 모르고 있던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상승했는데 오히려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꽤 많아요. 그죠? 지금 뭐 차트 보시고 지금까지 뭐 시나리오 그대로 움직인 거 확인하신 분들은 이 정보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더 새삼 느끼게 되셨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고, 지금 우리가 모르는 개별 호재가 아직 한 건 더 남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 아직 나오지도 않았죠. 이거 나오면요, 연속이에요. 연속. 엄청난 상승 보여줄 겁니다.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2번 기공이죠. 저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 드릴 겁니다. 요구하는 거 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로요. 아무것도 없고요. 자료 제가 100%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정보 먼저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존에 저를 아셨던 분들 말고 이제 새롭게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우선적으로 먼저 발송해 드릴 거니까, 근데 그런 분들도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순서대로 차례차례 공유해 드릴 거니까 먼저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럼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죠? 자, 010-2199-7372번 기공입니다. 기공. 기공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꼭 받아보세요. 자, 제가 이제 개별 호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내용이 역대급이에요. 역대급으로 강력한 내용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뭐예요? 초대형 호재가 맞죠. 주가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폭등이 나올 겁니다. 이거 빵 터지는 순간. 아시겠죠? 이거 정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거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일단은 가만 멈춰두세요. 멈춰두시고 우선적으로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받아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늦진 않아요. 아시겠죠? 자, 010-2199-7372번 기공입니다. 기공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10,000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대 이때도 되게 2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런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